자, 힘찬 기운으로 코로나를 날려버립시다. 좌3동 어린이 공수도팀의 에너지 넘치는 공수도 시범 공연이 있겠습니다. 자, 큰 박수 함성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예. 자, 현수막이 지금 어디선가 나타났습니다. 네, 어떻게 응원 준비했어요? 아, 한 맞추신 건 없으시구나. 네, 좋습니다. 자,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공수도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수도는 올림픽 종목으로서 빌공, 선수, 길도자로서 맨손 무예로서 지금 좌3동에서 수련을 하고 있고 또 해운대에서 전역에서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음악 틀어주십시오. 네, 공수도의 기본 동작입니다. 방어로 시작해서 방어로 끝나는 무도로서 실전시 상대를 제압하는 무도입니다. 6세부터 중학생까지 구성된 지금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발차기 시범이 있습니다. 평소 수련하는 대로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하고 있습니다. 5세부터 60세까지 지금 수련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65세부터 중학생까지 같이 나와서 이렇게 시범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체형 시범이 있겠습니다. 3명이 한조가 되어서 시범을 하겠습니다.
예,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낙법의 구르기 낙법을 시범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수도는 손과 발 그리고 넘기는 온몸을 이용해서 방어하는 무도입니다. 그래서 낙법은 기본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예, 하얀지부터 검정지까지 자연스럽게 안전하게 넘어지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예, 5세입니다. <laughs> 예, 부끄러워하고 있네요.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구르기, 앞구르기. 구르기. 잘했어요. 낙법은 전후, 좌우, 그리고 구르기 낙법까지 있고 회전 낙법까지 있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구르기 낙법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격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격파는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 기본적인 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방 격파, 사방에 적이 있다 가상하고, 예, 격파하는 시범입니다. 예, 옆돌기하고 2단 앞차기. 예, 예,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방 격파입니다. 예, 주먹과 발을 이용해서 사방에 있는 적을, 예, 무너뜨리는 격파입니다. 신도초등학교 어린이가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다음 두 번째 사방격파 준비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시범입니다. 양웅중학교 윤동재 학생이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자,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네, 지금까지 공수도 시범을 봤습니다. 저는 정연해주세요. 네, 공수도는 예로 시작해서 예로 끝나는 무도로서 올림픽 정식 종목이고 강수, 공수, 검법으로 불려왔습니다. 예, 지금까지 좌3동 몸 튼튼 마음 튼튼 공수도 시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어린이 공수도 팀이었습니다.